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킹스크라운은 2인 전용 추상 전략 게임입니다. 난이도는 별 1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게임판을 가운데 놓고 각자 색깔을 정해 해당 색 왕관 12개와 가림막을 가져갑니다. 모든 숫자 칩을 주머니에 넣고 잘 섞은 뒤 각자 2개씩 뽑아 가림막 뒤로 가져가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자신의 왕관으로 빙고를 만들거나 상대가 왕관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것입니다. 게임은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가져오기 단계. 선공부터 시작해 돌아가면서 차례를 진행하며 자기 차례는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공개. 숫자 칩 2개를 공개합니다. 주머니에서 새로 꺼내 공개해도 되고 테이블의 뒷면으로 놓인 칩을 공개해도 되고, 하나는 주머니에서 꺼내 공개하고 하나는 테이블 뒷면으로 놓인 칩을 뒤집어서 공개해도 돼요. 공개한 숫자 칩은 자기 가림막 앞에 일렬로 놓으세요. 획득. 숫자 칩 1개를 가져갑니다. 탁자 위에 공개된 칩이나 뒷면으로 놓인 칩을 가져가도 되고 주머니에서 꺼내가도 돼요. 비공개. 탁자 위에 앞면으로 놓인 숫자 칩을 뒷면으로 뒤집어 놓습니다. 모두가 12개씩의 숫자 칩을 가져왔다면 가져오기 단계를 마칩니다. 두 번째, 놓기 단계. 선공부터 시작해 돌아가면서 차례를 진행하며 자기 차례에는 앞서 가져왔던 숫자 칩을 왕관과 결합해 한 개 놓습니다. 아무 왕관도 인접하지 않은 칸에는 아무 숫자의 왕관이든 놓을 수 있습니다. 단, 가운데 칸에는 놓을 수 없어요. 다른 왕관과 인접한 칸에는 반드시 인접한 칸에 놓인 왕관 중 하나와 연결되게 놓아야 하는데요. 같은 색이면서 1 크거나 1 작은 수 또는 다른 색이면서 같은 숫자인 왕관만 놓을 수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의 왕관과 인접한 칸이라면 그중 하나의 조건만 만족하면 돼요. 누군가 자신의 왕관 5개 또는 자신의 왕관 4개와 가운데 칸으로 빙고를 만들었다면 그 사람의 승리로 게임을 마칩니다. 또는 누군가가 더 이상 왕관을 놓을 수 없게 되었다면 마지막으로 놓은 사람이 승리해요. 따라서 만약 두 사람 다 가진 왕관을 모두 놓았다면 후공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